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출근길에 듣는 보험 이슈의 보험 덕후 보타쿠입니다. 오늘은 보험 불완전 판매 많은 GA 손보겠다라는 헤드라인의 기사를 가져와 봤습니다. 자, 한 직장인이 회사에서 열린 퇴직연금 교육 세미나에 참석했습니다. 근데 행사 말미쯤에 자신을 은행 직원이라고 소개한 강사가 최저 보증이율이 높아 목돈 마련에 적합한 상품이 있다면서 이 직장인에게 권유를 한 거죠. 근데 알고 보니까 이 강사가 은행 직원도 아니고 그리고 이 상품도 저축성 상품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결국 이 사람은 GA 소속의 보험 설계사였고 상품도 종신보험이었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GA의 변칙 영업이 굉장히 다양하게 성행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GA에 대한 금융당국의 의지를 요번에 이제 간담회 때 발표를 하는데 정말 대형GA 이런 불완전 판매에 더 적극적으로 대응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의지를 밝힙니다. 이 간담회에서 또 한 대형 보험사의 관계자는 GA 협상력이 커지다 보니까 이거 단속하기 어렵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사실 GA 힘이 커지다 보면 이러한 부작용이 발생하는 것도 맞지만 솔직히 대형 보험사 쪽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일조하고 있는 것은 여러분들도 아마 동의를 하실 겁니다. 예, 물론 이게 누구의 자잘못이라고 따지기가 좀 어렵다라는 거죠. 그럼 얼마나 불완전 판매를 하고 있나 좀 보겠습니다. 2020년도 손해보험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금감원 자료인데 채널별 불완전 판매를 보니까 GA 비중이 66.5%입니다. 그리고 2위가 전속설계사인데 전속설계사 비중이 21.5%예요. 예, 무려 3배가 넘을 정도로 GA 비중이 엄청난 거죠. 그래서 3월부터 소비자 피해 예방 부분을 맡고 있는 조영익 금감원 부원장보가 보험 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금융민원들은 계속적으로 줄고 있어요. 줄고 있는데 이에 반해 보험 관련 민원이 늘고 있다라고 예전에 제가 한번 기사 내용을 말씀드렸던 적이 있을 텐데, 그만큼 보험 쪽에 불완전 판매가 늘어나니까 이분이 전격 이동을 했다. 이건 무슨 얘기냐? 지에 대한 금융당국의 강경 기조를 뒷받침하고 있다라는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특히 금감원이 지난해 말부터 일부 GA를 대상으로 해서 브리핑 영업 관행을 집중적으로 살피겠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제 해당 이 판매 비율이요. 이거는 물론 이제 판매 건수가 또 작용을 하고 있겠지만, 무튼 3배나 넘는다라는 건 엄청난 비중입니다.
자, 그럼 과연 이 브리핑 영업이 어떤 거냐? 다 아시다시피 우리 직장 내 의무교육들 있잖아요. 이 의무교육을 GA에서 우리가 해주겠다라고 해서 방문해서 해당 교육을 합니다. 이 교육을 진행할 때 다 아시다시피 해당 분야의 자격을 갖추고 있는 전문 강사를 섭외해서 가는 경우도 있고, 최근에는 정말 해당 보험 설계사가 이 자격을 또 보유해서 직접 진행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성희롱 예방이라든가 개인정보 보호 등 직장 내 의무교육을 진행을 하고 짬을 내서 시간을 내서 중간에 쉬는 시간이나 말미쯤에 보험 상품을 판매하는 기법입니다. 근데 이 자체가 당연히 불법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불완전 판매가 끊이지 않는다는 이제 지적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도 브리핑 영업 해봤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당연히 불완전 판매가 발생될 수 있는 충분한 그러한 근거가 마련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갖추고 있죠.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문제들이 발생되고 있느냐, 2021년 상반기를 좀 보니까 소속 설계사 500명 이상 대형 GA라고 하죠. 이 65곳에 보험 청약 철회 건수를 보니까 생명보험 12만 7,480건, 손해보험 22만 1,425건, 총 34만 약 9천 건에 달합니다. 그럼 이게 어느 정도냐? 이게 전체 건수의 90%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청약철회라는 건 다 아시다시피 이 청약철회가 많다라는 것은 소비자가 해당 상품을 어떻게 가입했다? 굉장히 불안전하게 가입했다는 거죠. 물론 이 문제를 다 보험설계사 분들한테 돌릴 수는 분명히 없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보면 상품에 대한 정확한 정보나 이런 거보다는 영업력에 의해서 즉 설득을 당해서 해당 상품을 가입을 하고 나중에 가보니까 내가 이거 잘못 알고 가입했다. 내가 이거 너무 섣불리 가입했다. 이러한 이제 후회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국 청약철회로 이어진 거죠. 그리고 지난해 또 아시다시피 사회초년생들 저축성 상품인 줄 알고 종신보험 엄청 가입했다가 문제 엄청 많이 생겨서 또 이거에 대해서 경보까지 발령을 했었습니다. 무튼 이러한 문제들이 너무 많이 나타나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여기에 손을 좀 보겠다라고 하고 있는 금융당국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 김동경 보험연구원의 말을 빌리자면은, 자, 일본의 주요 보험사들은 대리점이 수수료를 받을 때 계약 유지율, 고객 불만 건수, 사후 관리 서비스 등 질적 평가 지표를 반영해서 받고 있다. 우리도 이 같은 개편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라는 게 아니라 검토해야 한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떤 나라가 어떤 방식을 채택하고 있다고 해서 우리나라의 이러한 방식들을 바로 도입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분명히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사실 몇 마리 미꾸라지가 흙탕물을 만드는 것처럼 정말 일부 이러한 보험 영업 이런 식으로 불완전 판매, 심지어는 사기에 가까운 영업을 하는 사람들 때문에 정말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이 안 좋은 선입견 같은 걸 고객분들한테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피해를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물론 영업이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보험을 잘 아는 것과 보험 영업을 잘하는 것은 분명히 달라요. 그런데 이 보험 영업을 너무 잘하는 쪽의 교육만을 시킨다라면은 그 피해가 분명히 커집니다. 결국 이 시장이 투명해지고 보험 설계사에 대한 인식이 좋아지고 그리고 인정을 받게 되면 그 시장의 규모가 훨씬 더 커지고 이러한 신뢰가 바탕이 된다라면 보험 계약 성사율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신뢰성을 높임으로써 결국 설계사에 대한 평판이 높아짐으로써 성사율을 높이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영업에서도. 그런 이렇게 시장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강력히 지지하고요. 이러한 그 제도가 좀 더 탄탄하게 그리고 강력하게 만들어져서 열심히 일하시고 제대로 영업하시는 분들이 좀 더 인정을 받는 시장이 빨리 펼쳐졌으면, 좀 더 넓게 펼쳐졌으면 합니다. 오늘 기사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